냄새 한번 맡아볼래? 이게 효모인데 천연 효모가 지금 여기서 살고 있어. 향 맡아봐.
죽으면?
향 톡.
여기 안에 있는 애가 죽으면?
죽으면은 이런 기포가 안 생기지? 어때? 신냄새 나지?
네.
이 특유의 냄새야 이게. 알코올 향도 나고. 응?
여기에서 뭐가 죽으면?
여기서 뭐가 죽으면?
응.
죽으면은 이런 게 안 생겨. 죽으면 이제 빵 못 만들어. 쉽게 얘기해서.
왜요? 실패요?
음, 실패야, 실패. 그럼 빵이, 빵이 발효가 안 되잖아.
왜 죽으면 실패인데?
빵이 부풀어야 되는데 영 한번 눌러볼래? 영. 그렇지. 그럼 영이 됐지? 영으로 세팅이 된 거야. 국자로 여기 있는 효모를 떠서, 어, 떠서 안을 흘리지 않게 조심하고, 어, 옮, 그렇지.
응. 이걸 떠? 응. 여기에? 넣어?
그쪽으로 옮겨봐.
그래?
응. 그렇지. 그렇지. 보세요. 가운데 가운데. 응. 그리고 이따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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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팔, 사십구, 오십. 이제 여기로. 어. 그렇지. 어때? 딱 오십 됐지, 오십.
네.
음.
하나도 안 흘렸어요.
하나도 안 흘렸어.
어, 네.
여기 안에 지금 효모균들이 살고 있어.
왜?
어? 왜?
응.
효모균들은 음식이 있고 물이 있고 산소가 있으면, 공기가 있으면 번식을 시작해. 근데 아빠가 그런 환경, 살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준 거야. 그러니까 걔네들이 와, 여기 살기 좋다 하고 몰려들어. 와, 여기 괜찮다, 여기 살자 하고 거기로 모여든 거지. 사십팔, 사십팔 점 팔, 사십팔 점 구, 점 있지, 사십구 점 사, 오십 점 이.
사십팔. 오십 점이?
어, 점은 이제 없어도 돼. 그러니까 점 밑은 안 읽어도 돼. 이렇게. 오십이지.
이백?
이백.
이백 될까?
음, 되겠지 설마. 안 되면 사러 가야 돼 지금.
얘랑 섞을까 안 섞을까 궁금했어.
혜정이가 둘 부어볼래? 두 손 꽉 잡아 무거우니까. 그렇지. 오, 오, 잘했어요. 내려놓고 물도 부어주세요.
어디에?
여기에다가.
나부터.
음, 감사합니다. 이제 이거를 섞으면 돼. 손으로. 혜정이가 섞어볼래?
손으로 섞을, 어떻게 해요?
응, 손 뒤적뒤적해. 응, 그렇게. 가루가 안 보이게 다 섞어봐. 가루가 하나도 안 보이게. 이 가루가 하나도 없, 없게 잘 섞어봐.
왜 그렇게 해야 돼요?
가루가 지금 먹이 주는 거야.
네.
그 효모가 먹이를 먹으려면 물이 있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물을, 물을 잘 묻혀주는 거야.
재밌어?
내가 노는 것 같던데.
지금 효모한테 밥 주고 있는 거야, 혜정이가.
내가?
어, 효모라는 미생물한테 밥을 주는 거야.
왜? 왜요?
효모 살려야지. 효모 밥 안 먹으면 죽잖아. 하루에 한 번씩 밥을 줘야 돼, 이렇게. 응. 밀가루를 계속 그렇게 해. 어. 나중에 노는 거 같아.
내가 노는 것 같다. 네.
그래, 노는, 노는 기분으로 해. 근데 밀가루 다 없어지면 아빠 그때 태정이 손에 있는 밀가루 떼줄 테니까 아빠가 떼줄게. 어, 아니야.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이렇게 한 다음에 손 쫙 펴봐. 쫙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